만약 어느 나라 국민들이 아침 출근길에 현대차 소나타를 몰고 손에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을 쥔 채 편의점에 들러 삼각김밥을 흡입하고 밤새워 넷플릭스 K드라마를 정주행한 뒤 결국 뉴진스 영상을 보다 잠드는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 국회에선 만장일치로 국가 브랜드 전략의 게임 끝을 선언할 것입니다. 수천억짜리 국가 홍보 영상을 백날 만들어봐야 소용없습니다. 일상생활 자체가 한국 브랜드로 완전 깔맞춤되고 그 나라 국민들의 취향과 영혼까지 한국의 것이 된다는 건 어떤 광고보다도 강력한 소프트파워의 핵폭탄급 위력이니까요. 이런 문화적 올림픽 금메달 같은 일이 실제로 벌어진 곳이 있습니다. 동서남북 어디를 둘러봐도 한국 아닌 것을 찾기가 더 힘들 정도인 한국에 완전히 영혼까지 올인해버린 이 전설적인 국가의 이름은 바로 몽골입니다. 이들은 지금 단순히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단계를 넘어 아예 나라 자체가 한국 뽕에 마취되어 급격히 한국 지상주의 트랜스포머로 변신 중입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서는 K컬처라는 초대형 태풍이 상륙해 몽탄 신드롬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몽골의 미래는 징기스칸이 아니라 KDNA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몽골하면 대부분은 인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호령했던 넘사벽 정복자 징기스칸을 떠올릴 겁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인물로 선정된 그 천하의 정복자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간과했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징기스칸의 직계 후손이 우리 한국에 섞여 살고 있다는 섬뜩하고도 흥분되는 사실입니다. 잠시 역사를 돌아보겠습니다. 징기스칸의 손자인 쿠빌라이 칸이야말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영토를 통치했던 말 그대로 태어날 때부터 상위 0.00001%의 금수저 플러스 사기캐였습니다. 마르코 폴로는 그를 아담 이후 모든 인류를 통틀어 가장 많은 지역과 재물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기록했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뻥구라가 심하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쿠빌라이의 위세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런데 1231년 고려를 침략한 몽골은 무려 30년간 8차례에 걸쳐 공격했지만 이 작은 나라를 완전히 굴복시키지 못했습니다. 당시 귀주성 전투에 참가했던 한 노병은 이토록 끈질기고 지독한 저항은 처음 본다며 혀를 내두를 정도였죠. 당시 고려는 국토가 짓밟히는 상황에서도 절대 항복하지 않는 지랄맞은 끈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멸망만은 막고자 고려 태자가 항복을 위해 몽골로 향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몽골 내부에서 쿠빌라이가 후계자 자리를 두고 싸우는 피말리는 권력 다툼이 벌어지자 고려 태자는 이게 바로 기회다. 이 난리통이 아니면 언제 최고 권력자와 다이다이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겠나. 이렇게 외치며 과감하게 쿠빌라이에게 줄을 섭니다. 이 선택은 역사를 바꾼 신의 한 수였습니다. 쿠빌라이는 당태종도 굴복시키지 못했던 고려의 세자가 스스로 걸어왔으니 이건 하늘이 준 선물이다 라며 크게 기뻐했고 결국 원나라의 초대 황제가 됩니다.
원칙적으로 몽골은 정복국에 대해 6가지 굴욕적인 조건 육사를 강요했지만 자존심 강한 K민족을 상대로는 제대로 관철된 것은 왕자를 인질로 보내는 것 하나뿐이었습니다. 당시 중국의 수많은 강대국이 맥없이 멸망하던 와중에 고려는 원나라 황금씨족 공주와의 사돈을 맺는 선에서 전쟁을 마무리하는 외교적 대승리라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옆 나라들이 핵심 부품부터 기술까지 탈탈 털리고 있을 때 우리는 황제와 사돈 맺고 공주님 모셔와서 나라의 명맥을 지켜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핏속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광대한 제국을 세운 징기스칸의 사돈의 팔촌에 또다시 팔촌 정도 되는 유전자가 섞여 있을지도 모르는 놀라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 건너편에 앉아서 꾸벅꾸벅 허구한 날 졸고만 있는 김 부장님이나 지하철 옆자리에 앉아있는 찌질찌질해 보이는 바로 그분이 징기스칸의 몇 대 손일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이런 역사적 인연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징기스칸의 후예들은 지금 다시금 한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그런 공동 운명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그랬던 천하의 정복자 징기스칸의 후예들이 지금은 한국처럼 되고 싶어서 아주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안달이 난 상황입니다. 세계 지도를 펼쳐보면 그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몽골은 대항이 없는 대표적인 내륙국입니다. 이 지정학적 운명이 현대에 와서 국가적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물동량의 99%가 바다를 통해 움직이는 시대에 몽골은 물건 하나를 수출입하려면 반드시 중국이나 러시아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치명적인 국가적 인질 신세입니다. 철도와 자동차 그리고 항공운송 모두 두 개의 거대 이웃 국가가 문을 걸어 잠그면 몽골은 고립무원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몽골 입장에서는 마치 집 열쇠 두 개를 초사이어인 거인들에게 맡기고 사는 것이나 다름없는 셈입니다. 자원이 아무리 많아도 남의 나라 항구를 빌려야 하는 서름, 이게 바로 내륙국의 숙명입니다. 몽골은 엄청난 자원을 보유하고 있지만 수출입 통로를 러시아와 중국이 쥐고 있기 때문에 물류 마진의 상당 부분을 두 나라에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사실상 지정학적 갑질이나 다름없습니다. 막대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도 이 현실 때문에 글로벌 기업의 투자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비극적인 숙명을 안고 있습니다. 몽골 입장에서는 겁나 넘사벽 두 초사이어인의 무역 블랙홀에서 벗어나기 위한 제3의 대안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그 대안이 바로 압도적인 매력과 기술력을 뿜뿜하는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한국은 무역 통로를 열어줄 수는 없지만 몽골 국민의 마음과 삶을 장악함으로써 지정학적 고립감을 문화적 유대감으로 희석시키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는 몽골이 가진 지정학적 괴로움을 잊게 해주는 마취제이자 스타크래프트에서 마린이 심심할 때마다 맞는다는 뽕, 바로 스팀팩인 것입니다. 이런 지정학적 숙명을 지닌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서 지금 한류를 넘어선 한국화, 다시 말해 K-identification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여행객들 사이에서 울란바토르를 동탄 신도시가 아니라 명탄 신도시 아니냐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도시 자체가 한국의 복사판처럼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K-패치가 도시 전체에 자동 업데이트 된 것이죠. 몽골의 심장부 울란바토르 번화가에서는 1분 간격으로 한국 편의점 브랜드인 CU와 GS25가 마치 누가 이기나 해보자 경쟁하듯 들어서 있습니다. 심지어 한글이 적힌 삼각김밥, 도시락, 컵라면 등 한국산 제품이 현지 상품보다 훨씬 많은 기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몽골인의 밥상과 냉장고를 한국이 장악했다고 해도 억울할 사람이 없을 것이며 몽골에서 냉장고를 부탁해 시즌5를 찍어도 전혀 어색할 게 없어 보일 정도입니다. 몽골 시장의 70%를 점유한 CU는 5년 만에 300개가 넘는 점포를 열며 해외 진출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놀라운 건 몽골에 원래 편의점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다는 사실인데 우리가 편의점 문화를 창조해준 것이죠. 이건 24시간 편리함이라는 K 서비스의 극한을 몽골에 이식한 것이며 이제 몽골인들은 우리 집 앞 구멍가게 사장님이 밤 9시 종이 땡치는 순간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뉴스 봐야 된다며 문을 걸어 잠그기 바빴던 이전의 불편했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대형마트 역시 한국이 장악했습니다. 울란바토르 이마트 3개 지점의 월 방문 고객이 150만 명이 넘습니다. 울란바토르 인구 160만 명 중 무려 94%가 한국마트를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단지 3천여 명의 한국 교민을 위한 마트라고 하기엔 그 규모가 터무니없이 거대합니다. 몽골 국민의 일상을 책임지는 건 옛날 옛날 슈퍼 사기캐 징기스칸의 후예라는 끝발나는 자긍심이 아니라 K 이마트 정신이라는 겁나 기분 좋은 루머가 퍼지고 있다는 상상을 혼자서 슬쩍 미소를 띄우며 조용히 해봅니다. 이마트가 없으면 몽골 울란바토르 시민 94%의 장바구니가 텅텅 비는 무서운 상황이 벌어진 것인데 이건 소비생활마저 한국 브랜드에 완벽하게 의존하게 되어버린 겁니다. 울란바토르 시내에는 마치 한국에서 뜯어 옮겨온 듯한 네모각진 K 아파트 단지들이 우후죽순 들어서고 있습니다. 톨강 인근 몽골 부촌에서는 한국식 아파트를 짓는 것이 유행인데 마치 한강이 보이는 강남 부촌을 그대로 컨트롤 CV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코트라에 따르면 울란바토르 시내에만 한국 건설사가 지은 아파트 단지가 10여 개에 이른다고 하니 몽골의 수도가 거대한 K부동산 실험장이 되고 있는 셈입니다. 곧 세종시를 벤치마킹한 한국식 신도시까지 들어선다고 하니 몽골이 한국으로 변신하는 것을 이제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 보입니다. 몽골의 광활한 영토가 K도시계획 아래 놓이는 순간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DNA 저 깊숙한 곳에 아주 그냥 제대로 각인되어 있는 치밀함과 정교함, 그리고 여기에 빨리빨리 정신까지 추가해서 완성한 K아파트의 위풍당당한 위상과 효율성이 초원위를 걷는 몽골인의 삶의 양식까지 송두리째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 집무실 앞 수흐바타르 광장의 노점상들마저 떡볶이, 어묵, 닭강정 등 지극히 한국적인 음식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해가 지면 한국식 포차에서 어묵탕과 제육볶음 등 한국 안주와 소주를 즐기는 현지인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으로 나라가 싹 다 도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쯤 되면 여기가 한국의 신도시인지 몽골의 수도인지 구분할 필요가 없을 지경이며 한국 문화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아예 한국 문화 그 자체에 영혼까지 올인하며 K문화 만성 깔맞춤 증후군에 전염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제 몽골에서 나 오늘 저녁에 외식하러 간다 이 말은 곧 나 오늘 저녁에 닭발하고 곱창에 소주 한잔 하러 간다 이 말과 또이또이 해진 것입니다. 몽골에서 이런 K화 폭발이 가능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압도적인 인적 교류에 있습니다. 몽골 전체 인구 344만 명 중 무려 10%에 달하는 30만 명이 유학 또는 돈을 벌기 위해 코리아 드림을 경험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몽골 인구 10명 중 1명이 갈래 갈래 나도 갈래 한국 이렇게 외치며 한국을 다녀간 것입니다. 이들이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빨리빨리, 편리함, 그리고 극한의 효율성으로 무장된 문화를 고스란히 몽골로 가져가 활발하게 K창업을 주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농어촌에서 힘들고 고된 일을 대신해줄 사람들로 몽골인들을 찾는 동안 그들은 한국식 성공 DNA와 넘사벽 K기술을 카피해간 셈입니다. 몽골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에서 1년 일하고 돌아가 창업하는 것이 성공의 공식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단순 노동을 넘어 K 비즈니스 모델을 몽골 땅에 복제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특히 한국 드라마의 영향은 넘사벽입니다. 2008년 방영된 한국 드라마 아내의 유혹은 동시 시청률 80%라는 경이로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기록을 세우며 몽골 국민들을 한국 드라마에 완전히 중독시켰습니다. 몽골 역사상 단일 컨텐츠로 이 정도 국민적 관심을 끈 것은 징기스칸의 부활 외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 이후 한국 드라마의 퀄리티는 말해봤자 입만 아픈 수준으로 어마무시한 발전을 이뤘고 몽골의 K드라마 열풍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몽골 청년들은 이제 징기스칸의 후예이기 이전에 백종원 선생의 정신적 지주 대장금의 후예가 되었으며 이들의 일상 대화에는 한국 드라마 속 유행어가 고스란히 섞여 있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몽골인들은 외모도 한국인과 비슷하지만 세계적으로 손꼽힐 정도로 한국어 능력자 달인들이 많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 한국인인지 몽골인인지 헷갈릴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김오드게렐, 철간탱우르, 박무무줄 등과 같이 이건 뭐 한국 사람인지 몽골 사람인지 아주 그냥 너무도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스타크래프트에서 저그가 알을 까듯 무시무시한 속도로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가 인정한 정복자의 후예들에게 이제 한국어는 단순한 외국어가 아니라 성공과 부를 보장하는 제2의 모국어 치트키가 된 것입니다. 다음번에 몽골을 다시 소환하게 된다면 징기스칸 후예들이 한국어 통역사 넘사벽 실력을 갖게 된 몽골인만의 충격적인 종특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몽골에는 유독 한국어 능력이 미친 듯이 뛰어난 사람들이 많은지 그 숨겨진 비밀을 살포시 털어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고려가 쿠빌라이에게 사돈 외교로 생존했다면 21세기 몽골은 한국과의 문화 경제 동맹으로 지정학적 한계를 극복하는 새로운 역사의 기적을 쓰고 있습니다. 강대국 사이에 끼어 고통받는 나라라는 몽골의 숙면, 가장 쿨하고 섹시한 나라 한국과의 연대를 통해 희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는 우리 한국인들은 그저 집에서 팝콘을 씹으며 허허 아빠 웃음을 지은 채 이 위대한 역사의 흐름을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허허.